네, 안녕하세요. 흑백바둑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대국은 10월 2일에 열린 더메리든 8강 김다영 5단과 이창호 9단의 대국인데요. 이창호 9단 최근에도 굉장히 기세가 좋죠. 성적도 좋고요. 김다영 5단도 김은지 9단을 꺾으면서 이 대회 32강부터 올라왔기 때문에 기세가 좋다고 볼 수 있는데, 기세가 좋은 두 기사의 대국 어땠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이창호 9단이 백이고 김다영 5단이 흑이었습니다. 자, 초반은 굉장히 무난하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자, 화점 그리고 소목을 두어가고요. 자, 이곳을 두자, 네, 백도 양화점을 두어가죠. 이창호 9단 두터운 기풍이기 때문에 이 화점을 선호하는 수가 굉장히 많이 두어졌어요. 이창호 9단의 전성기부터 지금 제2의 전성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양화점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자, 한 칸 높게 굳혀가자 3-3 들어가고요. 자, 막을 때 날일자로 두고 이창호 9단도 굳이 이창호 9단의 스타일상 어려운 정석을 선택하면서 초반부터 무리해 나갈 필요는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치받고 젖히는 수를 선택하자 흑의 입장에서는 이 장면에서 여기를 걸쳐가고 이런 식으로 포석이 짜여질 수도 있고요. 자, 이게 아니라면 그냥 이곳을 뻗어가면서 두텁게 두어갈 수도 있고요. 자, 그것도 아니라면 이제 선택권의 다양성을 보여드리는 그런 변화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곳을 실전처럼 젖히고 끊어가면서 타이트하게 적극적으로 두어가는 수순도 있습니다. 자, 하나 잡아두자 뒤로 돌려치고 백 한 점을 잡고 단수 칠 때 날일자로 두고요. 자, 보통은 백이 지금은 화점에 와 있기 때문에 축은 좋아요. 축이 안 되면은 이렇게 나가서 싸웠을 때 흑이 싸움 자체가 좋은 형태가 아니에요, 백보다. 그렇기 때문에 축이 안 좋아서 백 입장에서도 날일자로 두어갈 수 있고요. 만약에 이 축이 나쁘다 그러면 뻗어서 싸우는 거는 흑의 모양이 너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뛰어갔을 때. 그렇기 때문에 백도 축이 나쁠 경우에는 보통은 젖혀가면서 이런 식의 변화도 종종 진행이 되고 있죠. 자, 하지만 지금은 축이 좋기 때문에 백도 무난하게 두어가자 흑도 날일자로 두고 이창호 9단 스타일답게 확실하게 정석 수순들을 정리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초반 이제 우화 쪽에서의 서로 조금은 어려운 정석이 진행이 되었고요. 자, 걸쳐가자 이창호 9단 이곳을 갈라치고 한 칸 뛰는 선택을 하는데요. 자, 이제 그 바둑 팬들의 처음에 인공지능이 나왔을 때 관심사가 과연 이창호 9단이 전성기 시절의 능력을 가지고 인공지능 공부까지 한다면 어느 정도의 기량을 낼 수 있을까 굉장히 관심을 모았었는데요. 아쉽게도 인공지능이 나왔을 때는 이창호 9단의 그 나이도 그렇고 기량도 약간은 하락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의 수순을 보면은 이창호 구단도 인공지능 공부를 소홀히 하지 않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수들이 좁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수고요. 바로 이 다음 수가 굉장히 좀 생각하기 어려운 수인데, 자, 이 치중부터 또 완벽한 수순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이창호 구단도 인공지능 공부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찌르고 끊는 수까지 완벽하고, 자, 이 수의 의도는 흑이 뒤로 받는다면은 여기를 한방 치고요. 둘 때 이곳을 이어서 싸웁니다. 자, 흑이 끊어갈 수는 있지만 이 단수를 맞고 이렇게 활용을 당한 다음에 두 점머리까지 한방 맞아버린다면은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포위망을 넓혀가도 백이 가만히 붙이고 늘기만 해도 쉽게 살 수 있는 근거를 확보하고 우변 쪽 흑집이 다 깨졌기 때문에 이거는 초반부터 흑이 망한 변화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돌아가서 보자면 그래서 흑도 이 한 점을 단수 칠 수밖에 없고요. 자, 끊을 때 때리고, 자, 여기서 인공지능은 그냥 뻗으라고 하는데 이창호 구단이 이 단수친 변화도 충분히 두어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냥 뻗는다면은 잡히지 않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하나 뻗어주고 네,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여기 단수 칠 수가 있겠죠. 지금 초반 단계여서 이 패를 결행을 할 수가 없어요. 잡히면 귀 쪽이 다 잡히기 때문에 너무 크겠죠. 네, 이거는 흑이 이길 수가 없는 바둑이고요. 자, 그러면 잇게 된다면 여길 붙여서 쪼이면서 이 세 점을 희생양으로 삼고 이제 상변 쪽 세 점을 나가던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뻗어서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붙여서 나갈 수도 있겠네요. 상변 쪽 세 점 또는 이 우상 쪽 백돌들을 벌려두게 된다면 아무래도 이 흑이 잡은 모양이 좋지가 않겠죠. 활용 당할 건 다 당해버렸기 때문에 이 변화도 내 흑이 조금 아쉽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완벽한 변화는 뭐 이런 식으로 두어 간다면은 흑백 서로 반반 그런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아무튼 이창호 구단 네, 그냥 흑이 두터워지는 변화는 조금 싫다고 판단을 하고 먼저 단수 쳐가는 선택을 했고요. 자, 이곳을 밀자 늘고 단수 칠 때 때리고 뻗을 때 백 입장에서는 여길 있는 거는 안 좋습니다. 흑이 따로따로 살아가고 이 백돌을 압박해가는 순간 이 백돌들이 생각보다 살기가 쉽지가 않아요. 모양이 넓어 보이지만 근거를 확보하기가 쉽지가 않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도 끊으면서 네, 서로 간의 타협이 일어난데 아무래도 이 변화 자체는 흑도 백도 서로 상대방의 돌을 잡았지만 이 백이 잡은 두 점에 비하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데요. 백이 잡은 두 점에 비한다면 흑이 잡은 두 점이 이 우변 쪽의 모양과 호응을 하면서 약간은 더 두텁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좀 오랜만에 보는 신형 모양이 나왔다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이 우상 쪽 변화 자체는 흑이 약간은 포인트를 올렸다 볼 수 있고요.
자, 선수를 잡은 김다영 5단 양걸침을 하고, 자, 붙이고 둘 때 뻗고요. 자, 여기서 입구자로 두어갑니다. 자, 일반적인 정석의 형태는 3-3을 파먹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흑의 간격이 썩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물론 나쁜 모양도 아니지만, 그래서 백이 이렇게 한 점을 잡은 게 두텁기 때문에 이 모양 자체는 흑이 불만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실전에서 입구자로 두고 백도 붙이고 붙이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요. 자, 보통 같으면 이렇게 입구자로 3-3 쪽을 지켜주는 게 무난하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은 흑이 이미 벌려져 있고 여기까지 벌린다면은 이 상변 쪽에 대한 공격을 어차피 할 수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창호 9단도 두텁게 붙이고 붙이면서 정리를 했고요. 자, 여기를 이을 수는 없죠. 여기를 이으면 뚫리기 때문에 이 전투 자체는 백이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흑이 너무 좋은 형태의 싸움이고 나중에 여기 젖혀 있는 수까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둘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창호 9단 이곳을 빈 삼각으로 지켜두자 김다영 5단 확실하게 뛰어가죠. 이 수의 의도는 이제 보통은 2립 3전 정도라 해서 눈목자 아니면 요 정도 벌려가는 간격이 좋다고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이 좌상귀 쪽에 한 점을 끊어 막는 게 거의 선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흑돌들은 안정이 돼 있다. 그래서 이렇게 널찌감치 벌려가면서 걸쳐갈 수가 있겠죠. 자, 이 바둑 돌들의 의미를 하나씩 세세하게 파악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아마도 구독하신 분들이 이 흑백 바둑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기력 향상에 대한 목표를 가지고 많이들 구독을 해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돌들의 의미를 한 번씩 파악을 하고 어떤 돌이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고 어떤 형태로 정리가 되는지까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걸쳐가자 날일자로 받고, 자, 붙이고 젖히는 수 굉장히 많이 나오죠. 자, 여기서 이창호 5단이 뚫고 나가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요. 자, 그냥 있고 이 좌변 쪽에 흑집을 지어주게 된다면 물론 하변 쪽 백의 모양도 상당히 커지지만 이 좌변 쪽 흑의 모양도 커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형세를 봤을 때 만만치가 않다는 뜻이에요. 만족스럽지 않다는 뜻이죠. 그래서 뚫고 나오는 선택을 했고요. 끊고 이제 잡아두자 단수 치는 수까지는 외길 수순이고, 자, 여기서 흑이 두 칸 높게 갔는데 이 수는 약간 나중에 백이 어차피 이렇게 이 선으로 비마로 쭉 밀고 들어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수로는 그냥 아래쪽으로 두는 게 정수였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어차피 백 입장에서는 다른 곳을 두기에는 여길 입고 바로 나가서 싸웠을 때 백이 좋은 싸움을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전처럼 어떻게든 지켜주는 게 무난한데 돌의 위치가 내 4선보다는 3선에 있는 게 조금 더 좋다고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은 바둑에서 상대방의 돌이 두터운데 이런 식으로 뒷문을 열어놓고 다니는 거는 썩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수의 의도는 김다영 5단의 살짝 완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의도 자체를 파악하기가 조금 힘든 수 같아요. 여기에 있는 게 집으로 확실하게 득이고 뭐 중앙 쪽의 관계도 크게 없는 자리였기 때문에 살짝 완착, 한 인공지능상으로는 한 집 정도 손해라고 합니다. 자, 이곳을 두자 백도 두텁게 장문으로 잡아두고요. 자, 이제 이곳을 뛰는 자리 서로 간의 요처인데 이 수를 두기 전에 김다영 5단이 뭐 이런 자리를 뻗어두면서 상변 쪽을 먼저 좀 정리해두고 둘 수 있었고요. 아니면은 여기를 이어서 정리해두고 두는 것도 일단은 집으로 확실하게 이득을 볼 수가 있었는데, 실전 이제 심리상 어차피 상대방이 두는 수들은 다 후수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간의 요처인 자리를 두었다 볼 수 있고요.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자신의 모양을 넓히고 상대방의 모양을 좁혀가는 좋은 일석이조의 자리죠. 자, 벌려가자. 모자 씌우면서 이제 이창호 구단도 공격이 시작이 되는데요. 자, 이 붙인 수가 아주 절묘한 응수타진이었어요. 자, 이 수의 의도는 흑이 여길 이어주고 나중에 붙이면 당연히 이렇게 한 점을 뭐 잡던지 아니면 백이 손을 빼고 중앙 쪽을 갈 수도 있고요. 자, 하지만 여길 먼저 붙여두고 만약에 있는다면은 이렇게 붙이는 교환을 1번으로 빈삼각 모양으로 받아두게끔 강요를 했기 때문에 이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조금 어려운 개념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 빈삼각을 강요했기 때문에 모양상 그리고 집으로도 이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김다영 5단의 기민한 응수타진이 등장을 하면서 여전히 바둑은 김다영 5단이 한 두 집 정도 유리한 형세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를 이었을 때 젖혀 있는 수가 좋았고요. 자, 여기서 백 입장에서는 빈삼각으로 두면은 이렇게 나올 순 있어요. 하지만 좌변 쪽의 흑돌들을 두텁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탈출은 할 수 있지만 모양 자체가 좋지가 않겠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흑이 이런 식으로 선수로 정리를 해버리고 상변 쪽을 딱 살게 된다면 백이 요석 두 점을 잡게 되었지만 흑이 두터워진 거에 비하면은 저 두 점은 크게 가치가 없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올 수는 없는 장면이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도 한 칸 뛰면서 모양 좋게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김다영 5단의 실수가 등장을 합니다. 자, 여기를 치받은 게 살짝은 성급했어요. 자, 이 수로는 약간은 집으로 손해를 보더라도 일단은 끊어주고요. 자, 여기 이으면 흑도 여길 끊어갑니다. 자, 단수 칠 때 뻗고 이곳을 단수 칠 때 때리는 거는 두 점이 잡혀서 좋지가 않겠죠. 하지만 중앙 쪽을 제압하고 끊고 이 한 점을 잡을 때 물론 흑 네 점이 잡히긴 했지만 이 자리를 뭐 붙이던지 치받아서 두게 된다면 이 백세 점도 생각보다 만만치 않은 형태예요. 이렇게 억지로 끊어오더라고. 아니면은 요 정도로 활용만 해두고 상변 쪽은 확실히 살아있기 때문에 중앙 쪽 모양을 키워갔다면은 이거는 역시 중앙 쪽 흑의 모양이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요 네 점을 잡은 것과 중앙 쪽 모양을 비교하시면 되는데 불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작전도 선택을 할 수가 있었는데 실전 심리상 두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김다영 5단이 이곳을 먼저 치봤는데요. 오히려 반대로 이창호 9단에 밀고 젖히는 역습이 좋았고요. 자, 여기를 끊어가지만 밀어가고 젖히고 느는 활용을 통해서 이 귀 쪽 한 점을 잡고 흑이 살아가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백이 입구자로 두는 순간 이 좌변 쪽 흑돌들이 잡히게 되면서 집의 균형 자체가 이제는 맞춰졌다 볼 수 있어요. 자, 여기서도 김다영 5단이 단수 치는 실수가 등장을 하는데, 자, 이 수가 왜 실수가 되냐면 이 백돌을 압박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백 입장에서는 여길 이어도 여길 이으면은 살아있는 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수 치는 수의 가치가 크다고 볼 수가 없고요. 이 수로는 뭐 이런 식으로 붙여가고 늘면서 아니면은 끼워가면 찝어가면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예, 흑 입장에서는 이 우변부터 중앙까지의 모양을 최대한 키워가는 게 이 바둑의 지금 남은 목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김다영 5단이 단수 친수가 실수로 오히려 역으로 이 좌변 쪽 플러스 흑 두 점마저 잡히게 돼서는 이제는 이창호 9단이 거의 역전에 성공을 했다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실수가 등장을 하는데 이 있는 수가 이 백돌을 그냥 이어주게 만들면서 살려준다면은 물론 엄청난 득입니다. 선수로. 이러고 나서 중앙 쪽을 키워간다면 이 바둑 아직까지는 5대5 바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창호 9단 상대가 누굽니까? 천하의 이창호 9단이죠. 그 반집 승부 그리고 굉장히 미세한 바둑에서 거의 패배를 한 적이 없는 레전드 기사예요. 이창호 9단 기회를 잡고 이곳을 붙여가면서 연결하자는 게 좋았고요. 자, 돌들이 백 입장에서는 중앙 쪽으로 올수록 이 흑두점을 잡은 가치가 커지고 상대방의 중앙 모양을 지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상 쪽 한 점을 잇는 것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생각보다 좋은 자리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젖혀가면서 역습을 깨하지만 이창호 9단도 반발하면서 빵 따냄을 하고요. 자, 늘 수밖에 없죠. 이 빵 따냄 자체로 중앙 쪽 모양이 자연스럽게 지워졌고, 자, 여기서 웬만하면 저 같으면 그냥 두 점을 잡아도 이미 만족을 했기 때문에 두어갈 것 같은데 이창호 9단 한술 더 떠요. 거의 승부를 마무리 짓는 맥점 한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이곳 선수 하나 해주고 하나 들여다보고 젖히는 수가 좋았는데요. 자, 이 수의 의도는 이제 들여다본 수의 의도를 파악하시면 좋은데, 그냥 두는 거는 흑이 지금은 축으로 잡을 수 있나요? 네, 이런 식으로 축으로 잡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들여다보는 선수 교환을 통해서 흑이 물러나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이 한 점이 뚫리게 되면. 그래서 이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다음에 젖히게 되니까 이제는 축이 아니죠. 이렇게 이 들여다본 수가 절묘한 맥점이 되면서 축이 아니라 오히려 축머리를 먼저 활용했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흑 입장에서도 단수치고 이렇게 씌워갔을 때 세 점을 선수로 잡고, 물론 이 세 점 잡은 게 만약에 이 바둑이 초반 단계였다면 이런 식의 진행이 되면서 이 세 점을 잡은 게 오히려 안 좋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바둑이 마무리되어가는 종반전이죠. 그래서 시원하게 세 점을 선수로 잡고 이 세력은 별게 없습니다. 선수를 잡고 두 점을 딱 제압하게 되어서는 그 좋았던 중앙 쪽 집 모양이 다 깨지게 되면서 확실히 이창호 구단이 승기를 잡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이곳을 뛰어 들어가면서 삭감을 하지만 단수 치는 수가 또 기민한 교환이었죠. 자, 받아주면은 이제 다음 자리를 두겠다. 단수 쳐두는 교환 자체로 이득이에요. 왜냐하면은 반대로 흑이 둔다면은 흑의 집이 두 집 늘고 백의 집이 한 집 줄기 때문에 선수 세 집짜리 끝내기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사활관계가 걸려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교환을 안 해둔 의미가 있지만 이창호 구단 확실하게 유리함을 의식하고 집으로도 득을 보는 단수 교환을 하고요. 자, 흑 입장에서도 이어주는 거는 그냥 지는 그림이에요. 이런 식으로 두게 된다면 흑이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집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벌어졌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김다영 5단도 이곳을 두어가면서 하변 쪽을 견제하지만 때리고 패를 걸어가는 게 좋았고요. 자, 이 수가 뭐 집으로 몇 집 안 돼 보이지만 이 패를 지게 된다면 이 전체 흑의 사활이 어렵습니다. 봉쇄당하면은 거의 잡혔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나올 때 이런 식으로 살살살살 몰아가면서 자연스럽게 중앙 쪽 흑의 모양을 깬다면 역시나 흑이 이길 수가 없겠죠. 그래서 김다영 5단도 당연히 형세를 알고 있기 때문에 패를 버텨가지만 팻감 자체도 만만치가 않아요. 자, 백은 손해보는 팻감을 하나도 안 쓰고 있고요. 자, 붙이고 이제 인공지능은 여기를 끊어서 팻감을 만들어 버리면은 흑이 도저히 버틸 수 없다고 판단을 하는데 이창호 구단의 스타일은 아니에요. 변수 자체를 없애는 게 중요하죠. 단수치고 때릴 때 여길 젖히고요. 때릴 때 패를 따고, 자, 이제 패싸움이 계속 진행이 되는데 결국에는 이 뻗는 패감을 흑이 받을 수가 없어요. 받으면은 그 다음 패감이 없다고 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도 여기도 패감이 되면서 결국은 내 흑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해소를 하지만 이 좌쪽이 잡히는 순간 역시나 이 상변 쪽 패와는 비교가 안 되는 사이즈죠. 그래서 김다영 5단의 마지막 노림수는 여기라도 뻗어가면서 백이 중앙 쪽을 둘 때 붙이고 패를 만들고 우상 쪽 패를 만약에 잡아버리면 역전을 꿈꿀 수 있다, 이런 판단을 했던 것 같은데 이창호 구단은 이미 이 패를 졌을 때부터 사는 수단을 완벽하게 보고 있었어요. 그냥 집 모양을 내자고 하는 게 좋았고요. 자, 이곳을 뛰어갈 수밖에 없을 때 붙이고 늘게 되니까 이제는 패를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여기가 이제 진짜 집이 됐기 때문에 백이 이어주는 게 아니라 여기를 반대쪽 뒤쪽에서 메꿀 수가 있겠죠. 아까 이 자리가 없었다면은 여기 지금 백이 둔 자리가 없었다면은 흑이 붙여왔을 때 반대쪽을 두면은 이렇게 촉촉수로 잡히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창호 구단이 요 패막까지 없애는 완벽한 타개 수순을 보고 있었다고 볼 수 있고요. 자, 붙이고 늘자 집 차이는 계속해서 벌어지고 이제 김다영 5단이 마지막으로 버텨가는 수순이지만 이창호 9단이 김다영 5단의 이런 역습들을 완벽하게 제압을 하면서 결국에 여기 딱 차렷하면서 지키는 순간 김다영 5단이 돌을 거두고 이창호 9단이 승리를 했던 더메리든 8강 대국이었습니다. 자, 이번 바둑 보면은 확실히 이창호 9단 한번 승기를 잡자마자 이 좌변 쪽 3점 잡은 거 플러스 중앙 쪽 2점을 잡으면서 확실하게 승기를 잡고 그 승기를 굳혀내는 전성기다운 바둑을 보여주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흑백바둑 이제 게시물에 어떤 기사의 대국을 좀 보고 싶으신가 설문을 했었는데 압도적으로 이창호 구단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좀 최신 대국들을 많이 올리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의 대국은 제가 따로 모아서 이렇게 강의로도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홍보를 하고 있지 않지만 이렇게 완료가 되는 순간 좀 홍보를 할 테니까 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계속 영상 보시면서 언제 올라오시나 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무튼 이창호 구단의 대국, 거의 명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완벽한 대국이었죠. 자, 이창호 구단의 4강 진출 그리고 우승까지 기원하면서 오늘 대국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